내일 도영이 막공인데요. 일단 가기 전에 뭔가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코닥에서 포토 프린터를 제공해주셔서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포토 프린터 카트리지까지 제공을 해주셨어요. 카트리지 60매랑 미니2 레트로 포토 프린터입니다. 이게 블루투스랑 연결을 해서 핸드폰에 있는 사진들을 인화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제가 항상 지금까지 영상에서 도영이 그 뮤지컬을 보러 가면 뭔가를 받아왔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뭘 아무것도 못 줬어가지고 그게 항상 마음에 걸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포토 프린터로 도영이 사진을 조금 인화를 해서 내일 나눔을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코닥이 요즘 약간 레트로한 감성으로 되게 디자인을 잘 뽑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레트로한 감성으로 나온 프린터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블랙 색상을 제공받았습니다. 이게 블랙이랑 화이트랑 두 종류가 있는 걸로 알아요. 여기 이 전원 버튼을 켜고 뭔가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가이드를 볼게요. 잘 어플을 설치를 한 다음에 찾는 것 같아요. 코닥 인스턴트 프린터, 이 어플을 설치하면 됩니다. 이렇게 첫 화면이 뜨는데 저는 이 안내 책자가 있으니까 그냥 튜토리얼 안 보고 바로 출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기마다 넘버가 있는데 이 넘버를 찾으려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기기마다 고유 넘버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기기 넘버가 떴고요. 이거를 연결을 해줄게요. 그래서 한번 인쇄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기기가 찾아졌고요. 바로 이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인쇄를 할 수도 있고 갤러리에서 사진을 찾아서 인쇄를 할 수도 있는데 저는 한번 갤러리에서 사진을 찾아서 인쇄를 해볼게요. 뭘로 하지? 일단 정우 사진으로 한번 인쇄를 해볼게요. 그때 이 정우랑 강아지랑 찍었던 걸로 이 위에 편집 버튼을 누르시면 사진도 편집을 해서 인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템플릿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가장 기본으로 일단 기본으로 사진 꽉 채워서 인화를 해보고, 그래서 이렇게 완료가 되면 이 프린트 버튼을 누르셔서 프린트를 하시면 됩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 위에 흰색 선은 뜯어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한 장 완성! 이걸로 도영이 사진을 좀 뽑아서 내일 나눔을 하려고 해요.
진짜 조그만 가지고 들고 다니기 편하고.
맞아요. 안녕하세요, 엔젤리너스입니다. 뭐 드릴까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한 잔 주세요.
도영이 안녕.
도영이 오늘 막공을 보고 왔고요. 진짜 너무 울어가지고 세미 막공도 그렇고 막공도 그렇고 역시나 도영이가 너무 잘해서 너무 고마웠고 확실히 막공이다 보니까 나눔 같은 걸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나눔 받은 걸 좀 정리를 해볼까 해요. 일단 오늘 티켓들, 포토매틱 사진들이랑 투명 인스타그램 포카 같은 것도 받았고요. 그리고 이것도 포토매틱 사진이랑 달력, 도영이 포토카드, NCIT 포토카드 받았고요. 이거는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건데 티켓 홀더예요. 청첩장처럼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도영이 공연 사진, 여기는 티켓 꽂을 수 있는 가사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투명 포카도 받았었고 티켓 홀더를 좀 많이 받았어요. 이거 티켓 홀더, 이거는 오리지널 티켓, 그리고 이거는 도영이 달력인데 이렇게 도영이 공연 때마다 7월부터 9월까지 해서 도영이 공연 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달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늘 같이 갔던 일행이 준 건데 제가 또 정프인 걸 알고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직접 트레이싱한 스티커랑 포토매틱 사진이랑 폴라로이드, 정 폴라로이드, 그리고 증명사진, 마리앙 스티커, 도영이 증명사진 이렇게 또 받았고요. 그리고 사실 이거는 이거랑 간식을 같이 줬는데 간식을 오는 길에 너무 당 떨어져서 먹어버렸는데 이렇게 폴라로이드도 받았습니다. 내 캐릭터, 도영이 캐릭터, 토끼 캐릭터 스티커랑 일러스트 스티커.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도영이 사탕이에요. 이거는 근데 못 먹을 것 같고요. 도영이 사진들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핫도그 키링을 드디어 받았어요. 컵홀더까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받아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받았던 티켓들이 여기 있는데 이거를 한번 오늘 받은 티켓 홀더들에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뭔가 오늘은 사실 제가 원래도 좀 잘 울긴 하거든요. 원래 제가 항상 우는 구간이 있어요. 또 도영이가 마리 감옥에 있을 때 마리 찾아올 때부터 해서 그 마리 사형 선고 받을 때까지 그때 그 구간에 항상 울거든요. 오히려 막공 때는 그때는 눈물이 안 났어요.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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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뚱맞게 그 맨 마지막 노래 있잖아요. 그 정의란 무엇인가? 눈물이 엄청 나는 거예요. 가장 많이 울었던 순간은 마지막에 커튼콜 할 때 이제 오를레앙 공작이랑 도영이랑 같이 나오잖아요. 그 오를레앙 공작이 먼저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도영이가 인사를 하는데 오늘은 오를레앙 공작이 인사하는 그 타이밍에 오를레앙 공작이 도영이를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더라고요. 아무래도 도영이가 막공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소마리가 마지막에 나와서 인사를 하는데 소마리도 도영이한테 고생했다는 식으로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그래서 약간 그런 것들에서 조금 눈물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사실 이제 공연이 끝나고 커튼이 다 내려오고 나서도 다른 시즈니 분들도 막 우는 거예요. 자리에서 막 진짜 소리 내면서 우는 거예요. 다들 엉엉 하면서. 그리고 저도 한동안 나가지도 못하고 울다가 나가서도 이제 같이 일행 얼굴 보니까 또 눈물 나가지고 울었고, 이게 진짜 너무 공연이 너무 소중했잖아요. 힘든 코로나 시국에 이런 오프라인 공연이 있다는 게 정말 너무 소중했었고, 그리고 도영이가 매번 이렇게 진심을 다해서 공연을 해주다 보니까 저는 오늘까지 하면은 공연을 12번을 봤는데도 한 회차 회차 하나하나가 다 도영이가 그날 어땠고 그날의 추억이 어땠는지 다 하나하나 상세하게 기억이 날 정도로 그랬던 거 보면 도영이가 그렇게 진심을 다해서 뭔가 그게 우리한테도 그대로 다가와서 이렇게 공연을 진심을 다해서 즐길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는 뭘로 버텨야 될까요? <laughs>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현생이 정말 쉽지 않거든요. <laughs> 업무도 정말 항상 늘 엄청 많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힘들 정도로 일하는 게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도영이 뮤지컬 시작하면서부터는 그래도 매주 도영이를 보니까 평일에 진짜 아무리 힘들어도 아, 그래도 주말에 도영이 보니까 버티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버텼던 것 같아요. 매번 매주를. 근데 그동안은 그런 것들로 버텨왔다면 이제는 추억으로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이 힘들고 때려치고 싶어도 힘들 때마다 그냥 도영이 공연 봤던 거 생각하면서 견디고 견디다 보면 사라지겠죠.
티켓 정리를 다 했고요. 티켓은 이제 소중하게 보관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머릿속에 드는 생각도 엄청 많고 하고 싶은 말도 엄청 많은데 진짜 개 오글거리는 말들이어서 그건 그냥 제 일기장에나 쓸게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봐요. 안녕.